레전드 오브 룬테라.
깜하 안녕하세요, 깜동입니다. 이번 영상은 룬테라 신규 확장팩 밴들숲 너머에서 추가될 밴들시티 지역 카드들 소개 분석 영상입니다. 먼저 신규 확장팩 밴들숲 너머 영상 보시겠습니다.
모든 길은 밴들시티로 통하죠. 여긴 그냥 우리 고향일 뿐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이에요. 특히 우리 밴들 정찰대가 그렇죠. 정찰대의 규율을 따르고 요들 종족에 봉사하는 게 우리의 맹세니까요. 아무리 어려운 임무도 끄떡없어요. 매듭을 묶거나 지뢰를 설치하는 법을 배우고 자랐죠. 하지만 역시 제일 중요한 건 집을 떠나야 제대로 배울 수 있다는 거예요. 바깥 세상은 위험하죠. 낯선 것 투성이고요. 하지만 낯선 사람이 우릴 감동시키기도 해요. 한번 도전해보는 거예요. 놀라운 세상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밴들시티 신규 지역 등장으로 요들 종족 카드들이 대거 추가되었고, 기존 요들 챔피언들이 종족값으로 요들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이 카드들에게 이중 지역을 부여해 기존에 사용되던 지역과 밴들시티 지역 양쪽 지역의 덱을 구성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이중 지역을 가진 카드로 덱 구성을 설명해드리면, 우선 이중 지역을 가진 카드들은 두 가지 지역 중 한 가지 지역으로 사용합니다. 이중 지역 중 한 가지 지역으로만 이루어진 단일 지역 덱 구성은 가능합니다. 이렇게 단일 지역 구성에 다른 지역 카드 중 이중 지역이 아닌 카드를 추가해 두 가지 지역을 사용하는, 기존 많이 사용하는 두 개 지역 덱은 구성 가능합니다. 아이오니아 지역 단일 지역 카드와 필트오버 지역 단일 지역 카드를 덱에 구성했다면 이중 지역으로 밴들시티와 아이오니아를 가진 룰루는 아이오니아 지역으로, 필트오버와 밴들시티 지역을 가진 하이머딩거는 필트오버로 계산되어 아이오니아 필트오버 조합으로 덱 구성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이오니아 지역이나 밴드시티 지역에 단일 카드가 없이 필트오버 지역으로만 구성된 덱에서 이중 지역인 룰루를 추가하게 되면 룰루가 아이오니아 지역인지 밴드시티 지역인지 불분명하기 때문에 단일 지역 덱에 이중 지역 챔피언만 세 장을 넣어서 덱을 구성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아이오니아 지역 카드를 덱에 추가해주거나 밴드시티 지역 카드를 추가해준다면 룰루를 덱에 구성할 수 있겠죠. 종합적으로 보면 이중 지역 카드를 이용해 여러가지, 세 가지 이상 지역을 덱에 구성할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기존 챔피언들인 티모, 피즈, 룰루, 하이머딩거가 요들 종족값과 함께 이중지역 챔피언으로 바뀌었고, 또 추가적으로 밴들시티 신규 카드 밴들나무가 추가되었습니다. 밴들나무는 오 코스트 밴들시티 지역 명소 카드이고, 라운드 시작 시 세 지역의 추종자 하나를 손에 생성합니다. 열 개 지역의 유닛을 소환했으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특수 승리가 가능한 명소 카드이고, 특수 승리 조건에 소환된 상태에서가 없는 것으로 보아서 열 개 지역 유닛을 소환한 후에 밴들나무를 사용하고 라운드 시작 효과가 발동하게 되면 특수 승리가 가능한 카드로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밴들나무가 이미 소환된 상태에서 열 개 지역 유닛을 사용해도 되고, 열 개 지역 유닛을 소환한 다음에 밴들나무를 소환하고 라운드 시작 효과를 받아도 이 특수 승리가 가능하겠죠. 이 밴들나무 카드 자체에서 세 지역 추종자 생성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여러 지역 추종자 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특수 승리 스택을 채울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오 코스트이기 때문에 게임 중반 이후에 사용할 수 있고, 기존 덱에 구성된 두 가지 지역 카드를 제외하고 여덟 개의 지역을 추가로 생성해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를 사용하기 위해선 랜덤 지역 추종자를 소환하거나 생성해주는 다른 카드와 연계해야 특수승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평행의 시간선, 타로, 이중고 등이 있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작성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